대출은 줄였는데 집값은 왜 더 올랐을까? 총량을 조인다 했지만 돈은 결국 다른 문으로 들어왔죠. DSR 조이고 LTV 닫고 정책은 총량 총량 또 총량. 서민은 기회 놓치고 현금 부자만 환하게 웃었네. 이게 바로 총량 규제 역설. 막은 건 대출이지 집값은 아니었죠. 가계부채 줄인다며 사람을 막았더니 돈 많은 사람만 집을 다 사버렸네. 은행은 기준 맞춘다고 좋은 손님만 고르죠. 소득 없는 청년 맞벌이 부부 대출도 못 받고 꿈도 못 꾸네. 이게 바로 총량 규제 역설. 시장은 다르게 움직여요. 막는다고 멈추지 않죠. 한쪽을 누르면 다른 쪽이 튀어나오고 결국 부의 사다리는 더 높아졌죠. 정책은 숫자를 받고 현실은 사람을 잊었죠. 6억 집에 6억 대출이 안 되니 이게 어떻게 실수요죠. 총량 규제의 역설, 그 말이 무섭죠. 줄인 줄 알았는데 더 벌어진 이 거리, 이건 정말 누구 책임일까요?